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쇼 브랜드.
인터넷 쇼핑몰에서 야금야금 산 것들이 있어가지고 모아서 가지고 와봤어요.
한 번 사고 마음에 드는 인터넷 쇼핑몰에서는 그냥 거기 들어가서 계속 보다가 사는 것 같아요. 하나는 프롬비기닝이라는 인터넷 쇼핑몰이고요. 이거 색깔 진짜 예쁘지? 핏도 엄청 마음에 들어. 살짝 루즈한 핏? 보라색 하나만 샀는데 다른 색도 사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쁜 것 같아. 근데 인터넷 쇼핑몰은 좋은 게 하나가 마음에 들면은 깔별로 소장할 수 있다는 엄청 큰 장점이 있잖아. 23,000원이었어요. 컬러는 5개가 있고 너무나 만족하는 니트. 카고 스커트가 사고 싶어서 하나를 사봤어.
이거 되게 예쁘다.
되게 귀엽지?
응.
발목이 보이는 그런 스커트를 찾고 있었는데 이게 길이가 완벽하더라고. 얘는 이 앞포켓이 이렇게 나와 있어서 좀 귀여운 것 같아.
트레이닝 바지에 있는 그 끈이어서 되게 귀여워.
맞아. 이거는 39,000원이야. 블랙 이너티.
그냥 티네?
근데 이런 맨티를 맨맨한 티?
맨티가 뭐야?
<laughs> 아니 약간 아무것도 없는 면티.
좀 입다가 이제 못 입겠다 하면 잠옷으로 입으면 되겠다.
맞아. 8,000원. UTG 알아? 업타운걸.
아,
업타운걸이 이제 UTG로 이름이 바뀌었고 나한테는 엄청 추억의 브랜드?
오.
희재 언니 <laughs> 주름 원피스? 약간 소매 뽕이 있어요.
이거 하객룩으로 딱이겠다.
샤랄라한 뽕이 약간 있어.
잔주름. 이 부분이 되게 고급스럽다.
되게 두툼해. 사실 여름에 입으면 좀 덥고 이거 입고 위에 뭐 청자켓을 입은 적도 있고 스웨터 입고 스커트처럼 15만 2,000원.
그렇게 입어도 이쁘겠다. 언니 이거 엄청 자주 입더라.
엄청 자주 입어. 아침 일어나서 아무 생각 없으면은 검정 바지에 이거 입어.
업타운걸에서 샀어?
네, 79,000원이네요. 퀄리티 대박이지? 이 버튼도 너무 예쁘고.
딱 요즘에 유행하는 기장이야.
그치?
지금 입고 있는 거. 프롬비기닝 옷입니다. 보자마자 별로 고민 안 하고 바로 샀던 것 같아요. 전 이쁘다고 생각했던 점은 여기 옆에 길이가 달라요. 처음에 샀을 때 지금도 약간 나는데 냄새가 났어가지고 나?
잘 모르겠어, 지금.
근데 62,000원에 샀다. 프롬비기닝 들어가 보시면 바지 슬랙스가 진짜 종류가 많아요. 그냥 고민 안 했어요. 왜냐면 39,000원이기 때문이죠. 그냥 검정색 슬랙스입니다. 벨트는 제 거고 크롭 니트에다가 잘 입고 다녔거든요.
다른 슬랙스를 또 사봤어요. 이거는 42,000원. 재질이 아까 그거보다는 약간 두께감이 있다고 해야 되나? 네이비색이에요.
살짝 되게 은은한 네이비.
이너는 저는 무조건 인터넷 쇼핑몰에서 많이 사거든요. 꼭 이런 이거 되게 색깔 이쁘지?
기본 이너티가 있어.
이거 남색.
예쁘다.
이거는 검정색. 9,000원이고 그래서 두 개 다 샀어요. 이거는 카키색.
목 길이 괜찮아?
목길이 완전 꽉 조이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흘러내리는 느낌 뭔지 알지? 메이비베이비라는 곳에서 샀어요. 이거랑 폴라티? 이거 여기 같이 입으면 진짜 이쁘거든요? 약간 빈티지 느낌 나고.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이야.
가디건은 56,000원이에요. 요것도 메이비베이비에서 산 그냥 티.
거의 세인제임스.
이것도 요 끝에가 너무 이뻐가지고 사게 됐어요.
되게 사랑스러워.
끝.
이거 근데 내가 되게 많이 본 것 같아. 이렇게 입고 나오니까 많이 본 것 같아.
이거
이게 스커트 입은 것 같아. 이렇게 위에 스웨터 입으니까. 이런 느낌?
고급스럽다. 결혼식 가는 쇼핑몰 언니 같아.
다음에 같이 우리 둘이 모여서 쇼를 해볼까?
해볼까?
안녕.
안녕.